여러분께 먼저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지금 인테리어 시장은 과연 안전할까요? 내가 하고 있는 인테리어 가격은 과연 합리적일까요? 자재비는 올랐고 인건비도 올랐습니다. 견적서는 점점 복잡해졌습니다. 그런데 이상합니다. 누군가는 이 정도면 괜찮은 가격이라고 말하고 누군가는 말도 안 되게 비싸다고 말합니다. 도대체 무엇이 맞는 걸까요? 몇 천만 원에서 몇 억까지 하는 인테리어 시장의 가격을 아무런 정보 없이 직관과 감정으로 결정하는 강심장이 되었을지 모릅니다. 저는 20년이 넘는 인테리어에 대한 모든 경험을 공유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단 한 가지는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인테리어 시장은 가격보다 정보가 더 위험합니다. 지금 우리는 고물가 시대 한가운데에 있습니다. 자재비는 올라가고 인건비는 내려올 수 없는 구조가 되었고 업체 입장에서도 마진을 줄이기 어려운 시장이 됐습니다. 문제는 여기서부터입니다. 소비자는 왜 이 가격이 나왔는지 모르고 비교할 기준도 없고 결국 감정으로 판단하게 됩니다. 비싸 보인다. 왠지 불안하다. 남들은 이 가격에 했다고 하던데. 이렇게 판단이 흐려지는 순간 인테리어는 정보 싸움이 아니라 심리 싸움이 됩니다. 사람들이 가장 많이 묻는 질문이 이겁니다. 이 금액 합리적인 건가요? 그런데 사실 싸다 비싸다의 기준 자체가 애매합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객관적인 정보를 갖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판단합니다. 주변 사례, 인터넷 후기, 느낌, 업체 말. 하지만 인테리어 금액은 느낌으로 판단하면 거의 항상 실패합니다. 합리적인 가격 판단에는 반드시 계산이 필요합니다. 인테리어의 출발점은 업체 선정도 아니고 디자인도 아닙니다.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면적 산출입니다. 방법은 아주 단순합니다. 줄자를 들고 한 면을 직접 재는 겁니다. 지금 바로 집에 줄자가 있다면 벽에 한 면만 직접 재보시길 바랍니다. 예를 들어 가로 3m, 세로 3m, 3 곱하기 3은 9해배가 됩니다. 여기서 1해배는 1평방미터라고 하고 9해배 나누기 3은 약 3평으로 계산됩니다. 이 숫자가 모든 비용 계산의 시작점입니다. 이걸 모르고 견적을 받으면 그 순간부터 우리는 판단권을 잃습니다. 면적을 알았다면 이제 다음 단계입니다. 자재 수량을 계산해야 합니다. 간단한 예시로 예를 들어 석고보드. 석고보드 한 장은 가로 900mm, 세로 1200mm입니다.
계산해보면 약 1.62 해배가 됩니다. 내 공간이 9해배라면 9 나누기 1.62는 5.5장이 필요합니다. 실제로는 자르고 남는 부분까지 6장이 필요합니다. 석고보드 한 장 가격이 시중에 4,000원 정도가 됩니다. 한 벽면을 붙이기 위한 석고보드 자재비는 24,000원 정도가 계산됩니다. 물론 석고보드를 붙이기 위한 구조틀은 제외한 매우 간단한 예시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대충이 아니라 계산이 된다는 사실 자체입니다. 이 순간부터 업체 견적이 비싸 보이는지 합리적인지 판단할 수 있는 눈이 생깁니다. 마지막 핵심입니다. 시공비는 막연한 숫자가 아닙니다. 시간의 합계입니다. 예를 들어 목공 숙련 작업자 한 명의 하루 시공 가능 면적은 얼마인지에 대한 내용입니다. 목공뿐만 아니라 모든 공정은 1인당 평균 시공 면적이 계산이 됩니다. 이걸 알면 이 공사가 왜 이 가격인지 논리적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이 정보를 아무도 알려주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셀프 반셀프 회사 의뢰 등 싸게 공사하자가 아닙니다. 알고 하자입니다. 인테리어 시장은 앞으로도 쉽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하나입니다. 정보를 가진 사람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 채널은 셀프 인테리어, 반셀프 인테리어, 인테리어 회사에 의뢰하는 모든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면적 계산, 자재 단가, 시공 구조, 셀프로 가능한 공정과 불가능한 공정, 이 모든 걸 숨김없이 계산 가능한 형태로 알려드릴 겁니다. 고물가 시대, 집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정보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각 공정별 순서, 즉 공사 순서가 잘못되면 그만큼 비용과 시간 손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더욱 자세하게 정보를 공유할 생각입니다. 마지막으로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